안녕하세요, 팬입니다. 오늘은 사운드의 명가 제이비엘에서 새롭게 출시된 콘덴서 마이크와 유선 이어폰 제품, 그리고 기존 출시된 제품인 스피커 제품을 소개할까 하는데요. 먼저 dual 오디오 픽업 패턴을 지원하는 고해상도의 음질의 콘덴서 마이크 제품인 JBL 퀀텀 스트림 콘덴서 마이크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JBL 퀀텀 시그니처 사운드가 지원되는 착용감이 우수한 JBL 퀀텀 오십 유선 이어폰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디오 반응형 알지비 감성이 상당히 돋보이는 돌비 디지털을 지원하는 JBL 퀀텀 듀오 스피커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마이크 본체와 스탠드, 유에스비 에이 투 전원 케이블, 설명서의 구성의 제품으로 십사 밀리미터 electret 캡슐이 탑재된 최대 이십오 비트 구십육 킬로헤르츠의 고해상도 음질을 지원하는 콘덴서 마이크 제품으로 한 방향만 수음하는 cardioid 기능과 전 방향을 수음하는 전방향 dual 오디오 패턴의 마이크 제품으로 유에스비-C 포트를 탑재해서 피씨나 모바일 콘솔 등의 다양한 device에서 우수한 호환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출력 단자를 통해서 실시간 모니터링도 지원하는 제품으로 음소거 설정이 가능하고 엘이디를 통해서 음소거 상태 확인과 전면 knob를 통해서 마이크와 헤드폰 볼륨 조절이 용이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디스코드 호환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퀀텀 엔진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엘이디 패턴과 이큐 설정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또 삼백육십 도 전환이 가능한 기본 스탠드를 탑재한 제품으로 데스크 setup에도 용이하고 스탠드를 제거하게 되면 삼각대 설치도 용이한 제품입니다. 마이크 볼륨을 cardioid로 이십오로 했을 때, 마이크 볼륨을 cardioid로 오십으로 했을 때, 마이크 볼륨을 cardioid로 칠십오 정도 했을 때, 마이크 볼륨을 cardioid로 백을 줬을 때, 마이크 볼륨을 전방향으로 영으로 뒀을 때, 마이크 볼륨을 전방향으로 이십오 퍼센트 줬을 때, 마이크 볼륨을 전방향으로 오십 줬을 때, 마이크 볼륨을 전방향으로 칠십오 정도 줬을 때, 마이크 방향을 전방향으로 칠십오 정도 줬을 때, 그리고 다양한 이퀄라이저도 한번 적용해 볼 텐데요. 먼저 컨퍼런스 모드, 컨퍼런스 모드입니다. Flat 모드, flat 모드, 마이크 boost 모드, 마이크가 볼륨이 좀 올라가겠죠. 스트리밍 모드, 스트리밍 모드, 그 다음에 스튜디오 모드. 스튜디오 모드는 개인 더빙할 때 가장 좋은 모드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이어폰 본체와 실리콘 ear tip의 구성의 제품으로 팔 점 육 밀리미터 드라이버를 갖춘 JBL 퀀텀 시그니처 사운드가 지원되는 유선 이어폰 제품으로 게임 플레이에서는 사운드 플레이가 상당히 우수함을 보여주는 gaming 유선 이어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이비엘의 twist lock 기술과 실리콘 ear tip으로 우수한 착용감을 주는 제품으로 이어폰 자체의 볼륨 조절과 마이크 음소거 선택이 편리하고 멀티 컨트롤 버튼을 통해서 음악 감상 시 한 번 클릭으로 재생, 두 번 클릭으로 다음 곡, 세 번 클릭으로 이전 곡의 선택이 가능하고 그리고 전화 통화나 전화 연결 끊기 등 다양한 편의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또 자체 마이크의 위치가 입과 가까이에 위치해서 음성 전달도 용이한 제품이죠. 그뿐 아니라 PC, 맥, 엑스박스 원, 피에스포, 닌텐도 스위치 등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연결이 가능한 다양한 device에서 우수한 호환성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지금은 JBL 퀀텀 오십 유선 이어폰을 엑스박스 컨트롤러에 직접 연결해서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입과 마이크의 거리는 대략 어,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떨어진 상태로 녹음 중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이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스피커 한 쌍, 파워 케이블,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 오디오 케이블, 설명서의 구성의 제품으로 육십삼 점 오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와 돌비 디지털 tweeter를 탑재한 제품으로 퀀텀 시그니처 사운드의 웅장함과 미세한 효과음을 구현하는 gaming 스피커 제품으로 오디오와 동기화가 가능한 음악 비트에 따라서 변화를 주는 컬러풀한 엘이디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 유선 연결을 통한 스피커 활용뿐 아니라 블루투스 연결으로 스마트폰 playlist의 음악도 감상이 가능한 홈 스피커로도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죠. 또 PC, 맥, 엑스박스, 플레이스테이션 등 유에스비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를 지원하는 다양한 device에도 호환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lighting 효과와 블루투스 기능은 별도의 소프트웨어 없이도 제품 외부의 버튼을 통해서 컨트롤이 가능한 활용성이 우수한 제품이죠.
JBL QUANTUM Stream 컨덴서 마이크 제품은 마이크 볼륨 육십오 정도에 대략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상태에서 스튜디오로 이큐 조절값을 적용한 상태에서 cardioid로 녹음을 할 때 가장 우수한 사운드로 녹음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물론 이는 유저마다 느끼는 체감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수음력이 상당히 뛰어나고 녹음된 결과물 또한 우수함을 보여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음성 채팅은 기본이고 개인 더빙이나 개인 방송 등에 사용하는 스튜디오 품질의 우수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는 콘덴서 마이크 제품이었습니다. 또 제품 자체가 워낙 컴팩트하고 유연한 움직임의 스탠드도 기본 제공해서 책상 setup에도 우수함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가정에서 우수한 음질에 주변 소음이 어느 정도 차단되는 콘덴서 마이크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JBL 퀀텀 오십 유선 이어폰 제품은 실리콘 ear tip에 우수한 착용감이 상당히 인상적인 제품으로 그 사운드 또한 피씨에 직접 연결하는 것도 준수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지만 사운드 카드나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해서 그 사용성이 우수한 제품으로 엑스박스 컨트롤러에서 직접 연결해서 사용함에 있어서 우수함을 보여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유선의 불편함은 존재할 수 있지만 장시간 착용함에 있어서 귀에 부담이 덜한 유선 이어폰 제품으로 의외로 마이크 성능이 우수한 제품으로 에프피에스 게임의 필수 요소인 사운드 플레이 요소를 잘 살린 JBL 퀀텀 시그니처 사운드가 인상적이고 노트북이나 스마트폰, 콘솔 환경에서 그 사용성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JBL 퀀텀 듀오 스피커 제품은 사운드 반응형 알지비 효과가 상당히 눈에 띄는 제품으로 일부 프로그램 설치가 아닌 외부 버튼을 통해서 알지비 밝기, 알지비 효과 등 다양한 setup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제품으로 제품의 사운드는 유저마다 느끼는 체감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제품의 가격 대비 게임과 컨텐츠 감상 용도의 돌비 디지털 트위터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이 특화된 사운드와 반응형 알지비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Dual 오디오 패턴의 고해상도 음질을 지원하는 콘덴서 마이크 제품인 JBL 퀀텀 스트림 콘덴서 마이크 제품과 JBL 퀀텀 시그니처 사운드를 지원하는 착용감이 우수한 마이크 성능도 준수한 JBL 퀀텀 오십 유선 이어폰, 마지막으로 오디오 반응형 알지비 감성이 돋보이는 돌비 디지털의 사운드가 인상적인 JBL 퀀텀 듀오 스피커 제품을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